가자, 일로와. 가자. 일로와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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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차 온다, 붙어, 가자. 일로와. 아유, 가자. 아, 뜨거. 일로와. 그 뒹굴지 말고, 일로 가자. 일로와, 또 차 온다. 그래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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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야, 아이고, 아저씨, 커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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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다, 커피다, 커피는 안 된다. 그만 먹어. 쟤들 봐라. 오토바이 위에. 개똥이, 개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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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똥. 아이고, 아침부터 뒹굴 샀는다. 개똥이 배고파요? 아이고, 저 쌍디, 쌍디, 쌍디. 니는 쌍이고 전 디다. 쌍디, 쌍디. 너희들은 닮아서 되게. 작은 개똥이. 아이고. 아니네, 니 아픈 애가. 그래, 그래, 밥 먹자. 밥 먹어야지 건강해지지. 아이고, 호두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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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